팔자에도 없는 쉐이크, 단백질 쉐이크 한번 먹어볼까? 단백질 같은 거 보충해줘야 되는데 풀꽃언니 단백질 전혀 안 먹어. 그러니까 머리가 빠지는가 싶어. 자, 이런 볼에 요즘에는 이런 쇳덩어리들 넣어서 팔더라고. 그래야지 잘 섞인대. 이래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준비를 해주세요. 일단은 얘부터 넣으면 안 돼. 밑에 가라앉아가지고 얘부터 넣으면 안 되고, 이게 어디서 했어? 이거 쿠팡에 샀어. 10,000원인가? 얼마 주고, 만 얼마 주고. 가볍게 한 끼 다이어트. 아침 저녁으로 먹어볼까 하고. 운동 시작해야지. 체질이 저질돼가지고 태국에 가겠어요, 어디? 이거 수술할 때보다 더해 몸이 어떻게 해. 자, 이걸 얼마나 하지? 적당히 먹고 싶을 만큼. 이거 두두고 먹으면 안 되는 거야? 나 우유 같은 거 요즘에 안 먹거든. 우유 절대 안 먹는데, 차서 안 먹는데 그냥 이제 우유도 먹어볼까 하고. 자, 그 다음에 이거 한 숟가락. 이거 가볍게 한 끼 다이어트라고 초코맛이라고 제일 인기가 많은 거예요. 쿠팡에서. 나 쿠팡 사장님 나 상조되는 거 아니야? 맨날 이렇게 있잖아. 라방에다 자랑하는데 교촌치킨을 갖다 4년을 자랑해, 4년을. 교촌치킨 끊었어. 이제 교촌 안 먹어 이제. 살 빼야지. 건강생활 해야지. 자, 태국 가. 태국 언니 3월달에 가. 3월달에. 조심해서. 나 천배치가 많다며. 자, 이만큼 해서 풀꽃언니가 중국어 얼마나 꼬진 나라 가가지고 산도선 다 끊었냐. 자, 요만큼 많은가? 요만큼 보여. 이렇게 딱딱딱딱 보세요. 이렇게 초코맛이야. 자, 날림이 있으니까 한 숟가락 바늘에. 날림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서 넣고, 얘를 갖다 뚜껑을 닫아. 이렇게 여기를. 아이고, 이게 겁나 안 닦여. 그래가지고 이 볼이 들어가 있잖아. 우유를 먼저 넣어야지. 얘가 붙어 넣으면 얘 가라앉아가지고 되지를 않아. 뭐가. 자, 이렇게 해서 말 타세요. 으랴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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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랴, 으랴. 자, 말 탔어요. 자, 흔들어요. 온몸을 다시 흔들어 주세요. 사주도 봐주세요. 거시기야, 5만원이야, 5만원. 5만원. 아니, 남 영업하는 거 갖다가 10,000원에 깎고, 어? 10,000원에 봐달라 그러고 그러면 안 돼. 나도 장사하는 사람인데.
본인들은 딱딱딱 그 가격 받고 팔면서 안 돼요, 그러면. 언니 안녕하세요. 뭐가 장이 더 좋아하니? 우유 살짝 미지근하게 데펴드세요. 이걸 언니 데필라니까 딱딱까봐 데피지도 못하겠네. 가방으로 항상 앞으로. 가방을 항상 앞으로 매야 돼? 에이구, 내가 분명히 약속했지. 풀꽃언니가 3년인가 4년 전에 풀꽃언니가 세계방송 할 거라고. 너희들 이제 럭셔리한 방송을 위해서, 우리 팬들을 위해서, 팬심을 위해서 풀꽃언니가 해외 나간다고 했잖아. 해외 나가서 방송한다고 했어 안 했어? 예전에 한 말 기억나죠? 솜사탕이 님이야? 야, 너는 왜 왔다리 갔다리야? 거기 중순에 가, 중순. 중순에. 자, 여러분들 경비 빵빵하게 후원해주세요. <laughs> 후원방송 하지 말라는데 후원한다 또. <laughs> 농담이고. 녹화됨? 그치? 지금 녹화 뜨고 있는데?